와, 느낌 왔다. 와, 에이비프로바이오 이거 진짜 잠깐만 있어봐라. 지금 느낌 왔어. 아, 진짜 느낌 왔어 여러분들. 일단 강하다, 강하다. 어, 강하다. 강한 녀석이야 얘는. 음, 에이비프로 강하다. 필로시스 헬스케어 자리 왜 이래 이거? 일단 필로시스가 일단은 차트상으로는 제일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오십 배 갈 것 같아. 신풍제약 맨키로 한 오십 배 정도 날아갈 것 같다. 피에스 인베스트먼트는 이전에도 말씀드렸죠. 소림사 종목으로서 상한가 뭐 두 방 나왔지만은 어, 얘는 지금도 봐야 된다. 어, 이거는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홀딩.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서울리거 이거 단타자리 이거, 이거, 이거 서울리거 단타자리 나왔다. 서울 사시는 분들은 서울 사시는 분들은 이거 서울리거 이거 하, 하셔야 됩니다. 자비스 뭐야 이거? 잠깐만. 푸근하게 반등 한번 나오나? 차트 보세요 여러분들. 정말로 이거는 예술 작품이야. 이거는 조각품이야. 어, 오일선 손절 잡고 깔끔하게 자비스 이런 것들. 지에이치 신소재는 이거는 일단 제가 일단 가져가 볼게요. 이건 저는 일단은 이거는 보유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뭐 하시려면은 내려오면 뭐 단타로 들어가든지 그렇게 하시고.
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에이비프로바이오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이전의 흐름들을 살펴보시면은 칠백오십 원을 기준으로 박스권 행보를 일 년 가까이 했었죠. 그리고 조정이 나왔을 때는 오백 원 부근 돌파를 시도를 했을 때에는 천 원 부근 저항대 맞고 박스권 행보를 유지를 했습니다. 중간중간 모더나 이슈들이 나왔을 때 크게 반등이 한 번씩 나왔었고, 여기서 이 천 원 부근을 돌파를 할 때부터 모더나 관련 이슈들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단기간에 세 배 이상 상승을 하게 되죠. 그리고 조정이 나왔을 때 중요한 구간을 유지를 해주니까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지켜주니까 반등이 나왔었죠. 그리고 이천칠백오십 원 부근, 여기서 방향성이 결정이 되는 중요한 구간에서 개인의 매수세 흐름을 보시면은 크게 들어왔었죠. 이때부터 개인들이 이때와 비슷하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반대로 기관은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개인이라든지 외인이라든지 기관이 뭐 매수 매도를 하는 데 있어서는 별다른 큰 움직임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천칠백오십 원 부근과 지금 이천 원 부근, 이 사이에서는 매도세와 매수세 물량이 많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 대비해서 하락 조정이 크게 나왔죠. 그리고 여기서는 반등이 나오더라도 이전에 이 이천칠백오십 원 부근에서 진입을 한 이천오백 원에서 이천칠백오십 원에서 진입을 한 개인들 평단이 안 옵니다. 반등이 나오더라도 윗꼬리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또 나오겠죠. 그래서 지금 흐름, 오늘의 흐름을 보시면은 어제 말씀을 드린 대로 도지형 캔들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이 하락을 할 거였으면은 오늘 이천 원을 유지를 해주지 않았겠죠. 이탈을 하고도 천칠백오십 원 부근까지 하락을 했다가 올라올 가능성이 높았는데 지금은 중요한 이천 원 부근 여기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어제의 저점은 이탈을 했지만 안정적으로 흐름들을 만들어주고 있고 여기서는 내일 한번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여기서는 반등이 어느 정도 나와도 이 매물대들이 이 중간 매물대가 비어있기 때문에 위에 있는 개인들을 고통을 주기에 적당한 가격대입니다. 윗꼬리가 나와도 영향을 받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이 크게 나오더라도 이 매물대들은 돌파를 하지 못하고 저항대 맞고 또 빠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박스권을 형성을 할 가능성이 높죠. 지금 구간에서는 이천 원에서 천칠백오십 원 그리고 이천이백오십 원 이 사이를 기준으로 박스권을 형성할 확률이 높겠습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은 오 주선을 살짝 이탈을 했지만 이번 주에 아래꼬리를 달면서 오 주선까지 안착을 할 확률은 남아 있습니다. 그게 이천이백오십 원 부근이죠. 이 구간까지는 반등이 그나마 쉬울 것으로 보이고 그 이상부터는 매물대가 두껍기 때문에 바로 돌파를 하기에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박스권을 형성을 해주겠죠. 이전의 흐름들을 보시면은 중요한 가격대에서 이탈을 하더라도 이러한 아랫꼬리를 달면서 한번 반등이 나왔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이렇게 반등 없이 쭉 빠졌기 때문에 이천 원 부근만 유지를 해준다면은 이번 주 빠르면 내일 반등이 한번 나올 것으로 보이지만 윗꼬리가 나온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월봉상 흐름도 지금 구간에서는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죠.
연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봉상 흐름도 아직까지는 상승의 힘이 강해 보입니다. 우선 조정이 나오더라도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천 원 부근을 어떻게든 유지를 해주고 있고, 단일가 흐름을 보시면은 살짝 하락을 했다가 또 올라왔죠. 그래서 내일은 시초가로 또 상승을 할 확률이 높겠습니다. 그러면서 반등이 나왔을 때는 이천이백오십 원 부근 돌파를 하더라도 이천오백 원 저항대 맞고 윗꼬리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 우선 정리를 해드리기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부님의 멤버십 종목 분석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유튜브 커뮤니티 들어가시면 어떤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 하락장에서 사부님의 멤버십 분석 영상 종목들이 물레방아 돌아가듯이 급등이 나와주고 있죠. 멤버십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이천이백오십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를 하더라도 이천오백 원 저항대 맞고 윗꼬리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락 시 천칠백오십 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 예상입니다. 이천 원 유지를 해준다면 이천이백오십 원 돌파를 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 구십 퍼센트입니다. 오늘 이천 원 부근을 유지를 해주면서 장중에 외인이 오십만 주 이상 매수세가 들어왔었는데 종가상으로 보면은 또 매도를 했죠. 그래서 단타성의 매물대들은 맞습니다. 방향성이 결정이 되는 구간에서 외인의 매수세가 들어온다면은, 뭐 기관이라든지 외인의 매수세가 들어온다면은 반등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우선 상승 확률은 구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바닥 부근에서 대시세 상승을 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재료들은 더 이상 필요가 없죠. 차트를 보시고 매일매일 세력의 흐름들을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재료들은 이제 누구나 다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대시세 상승 구간에서는 차트를 얼마나 잘 보느냐 여부에 따라서 방향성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미 재료가 노출될 건 다 노출이 되고 주가는 그만큼 또 올라왔죠. 그런데 또 재료만 믿고 그것도 고점 저항대 구간에서 매매를 하신다면은 그러한 안 좋은 습관들 바로 고치셔야 됩니다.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이러한 대시세 상승 종목 같은 경우에는 조정이 나왔을 때 차트대로 흐름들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다른 거는 참고만 하시면 되겠죠. 중요한 거는 매일매일 이게 호가창과 차트의 흐름들, 그리고 세력의 생각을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종목을 분석을 할 때에 항상 지지와 저항으로만 분석을 하죠. 아주 기본적인 것으로만 분석을 해도 분석을 해드린 영상들 보면은 그대로 흐름대로 흘러가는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부님의 방천화극 기법을 통해서 공부를 하고 또 그냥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사부님이 분석을 해드리는 영상들 통해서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사부님의 분석 영상들을 꾸준하게 보시는 분들은 다른 거 볼 필요가 없습니다. 이 기본적인 지지와 저항만 알아도 저처럼 분석을 하실 수가 있고 고점 저항대 매매를 피하실 수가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렇게 안 할 겁니다. 귀찮죠. 할 시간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저곳 떠돌아다니면서 무료 종목이나 찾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지지와 저항만 알아도 여러분들이 발견하는 종목들이 무료 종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공부를 좀 하시고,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러한 고점 저항대에 진입을 하면은 조정이 나왔을 때 멘탈이 영향을 받게 되죠. 그리고 주식에 대한 인식이 안 좋아집니다. 재미있는 주식을 오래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멤버십 회원님들처럼 안전한 구간에서 비중 조절도 배우시면서 주식을 재미있게 또 공부도 열심히 하실 수가 있는데 왜 이렇게 고점 저항대만 따라 들어가시고 안타깝게 매매를 하시는지 정말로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도 여러분들이 마음만 있다면은 바뀌실 수가 있기 때문에 희망을 잃지 마시고 주식을 즐겁게 좀 재미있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이비프로 바이오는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 하시면은 다음 추가적인 에이비프로바이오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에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